샬롬! 영유아 가족부 친구들, 한 주간도 몸 튼튼, 마음 튼튼, 영혼 튼튼 잘 지냈나요? 오늘도 기쁜 마음으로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해요. 먼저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우리 기쁘게 율동하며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오 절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오 절 말씀.
안녕. 쪼이
이 시간에는 우리를 대표하여 이경애 선생님이 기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세계가 혼란한 가운데 있지만 우리 영유아 가족부 모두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여전히 오늘도 우리는 교회에 모이지 못하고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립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봅니다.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주님 보시기 아름답지 못한 모든 행동과 생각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이 시간 몸과 마음이 깨끗함으로 주님 기뻐하는 예배가 되게 해주셔서 받아주세요. 주님, 각 가정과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령 충만과 굳건한 반석과 같은 믿음으로 믿음의 유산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도와주세요. 가정마다 필요를 채워주셔서 나눠주며 베풀며 살아가는 넉넉함으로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귀한 아가들 키가 크매 믿음도 지혜도 강건하게 하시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큰 기업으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속히 바이러스가 없어져서 우리 모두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며 사랑의 교제도 나눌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정은혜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사역을 축복하시며 기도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선포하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영유아 가족부 모든 식구들 마음에 말씀을 새겨 한 주간 승리하며 감사의 고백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들고 나왔어요. 이 시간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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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와, 우리 친구들이 요즘에 집 밖에 잘 나가지 못하고 또 집안에만 있는데도 너무너무 힘차게 신나게 잘했어요. 이번에는 좀 더 빠르게 자동차 빠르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동 켤 준비를 하고 준비! 부릉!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와, 자동차 빠르기로도 너무 잘했어요. 이번에는 진짜 빠르게 하는 거야. 아주 빠르게, 아주 큰 목소리로 준비! 준비! 눈을 크게 뜨고 코를 벌렁벌렁 하면서 입을 꼭 다물고 전도사님과 함께 눈을 마주치면서 전도사님보다 빨리 할 사람! 맞았어. 전사님보다 다 빨리 한다고 손을 들었어요. 전사님보다 다 빨리 하는 거야. 준비! 준비 진짜 빠르게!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이야, 잘했어요. 전사님보다 다 너무 빠르게 잘했어. 이번에는 아주 천천히 조용한 목소리로 우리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하는 마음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 반주 큐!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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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신나, 신나 신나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 힘쓰는 교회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 담겨 있나 우리 성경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전도사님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신 다음에 사람들이 놀라운 일을 많이 경험하였어요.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신 다음에 제자들이 모여서 성령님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였어요. 기도하면서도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놀라운 일을 많이 경험하였어요. 각 나라의 말로 기도하는 일들을 경험하면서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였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기 시작하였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한 번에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였어요. 세례를 받은 후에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복음을 듣고 그 말씀대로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려고 애썼어요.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었어요. 이들을 초대교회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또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그대로 실천하며 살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죠? 귀를 쫑긋 세우면서 오늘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하여 듣도록 해요. 그리고 이 초대교회 사람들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며 살았어요. 그리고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였어요. 그리고 각자의 집에서 모든 것들을 가지고 와서 함께 나누고 서로 사랑하며 그렇게 행복하게 지냈어요.
서로 어려운 일들이 있으면 서로서로 도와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그렇게 살았어요. 그것을 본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헉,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서로서로 사랑하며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며 사는구나 하면서 칭찬하였어요. 그리고 나도 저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예수님을 믿어봐야겠어 하면서 예수님을 믿기로 결정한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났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우리 친구들이 생활하는 그곳에서 칭찬받으면서 생활하는 우리 영유아 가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 저 아이는 송현교회 다닌대. 예수님을 믿는데 엄마 아빠의 기도로 자라나고 있대. 엄마 아빠가 매일 성경을 한 장씩 읽어주신대. 역시 그렇게 자라는 아이는 다르구나 하는 칭찬을 듣는 우리 영유아 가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입에 손을 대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이야기하도록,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준비. 하나님, 저도 초대교회 사람처럼 말씀대로 살아가는 아이가 될게요. 예수님, 사랑해요. 아멘. 우리 부모님들 한 주간도 우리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 줄을 압니다. 오늘은 우리 아이들과 함께 초대교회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초대교회 사람들은 마음을 함께하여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함께하여 모이기에 힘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듣는 것에 열심을 내고 또 그 열심대로 또 말씀을 들은 대로 실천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면서 한 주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에는 우리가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모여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초대교회 사람들이 함께 모였을 때 마음을 같이 하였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모이는 것에만 사모할 것이 아니라 마음을 같이 하여 모이는 것에 더욱더 우리의, 우리가 집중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사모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실천하며 살아가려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초대교회 사람들의 신앙을 회복하도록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뒤돌아보는 기회로 이 시간들을 허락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다시 모일 때에는 모이는 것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모여야 하는 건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마음을 같이 하고 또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모습으로 각자가 변화되어지고 그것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모습으로 함께 모여 예배 드려야 할 줄을 믿습니다. 지금 많은 언론에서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사람들의 입에 우리 교회에 대해서 오르내리기 좋은 시간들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때에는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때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칭찬받는 모습으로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는 모습으로 누군가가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이 먼저 변화되어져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모여 예배드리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영유아 가족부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축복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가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건강하여라 지혜로워라 사랑의 예수님. 예쁜 아가 품에 안고 축복하신 예수님, 하나님 나라 주인 되어라 소망의 예수님. 우리 이 시간 우리 아이들을 품에 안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영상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고 또 각 가정마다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초대교회 사람들의 그 신앙을 회복하는 시간으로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지며 마음을 같이 하고 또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에 몸부림치며 나아가는 우리 그렇게 승리하는 우리 영유아 가족부 공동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모님들의 신앙이 우리 아이들에게 온전히 흘러갈 수 있도록 또 우리 아이들도 그러한 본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본이 되어지는 칭찬받는 아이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친구들 안녕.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몸 튼튼, 마음 튼튼, 영혼 튼튼하게 우리 예수님과 함께 우리 부모님들과 함께 건강하게 지내다가 또 만나요. 안녕.